오늘 용접물 가공을 해야 되는데 휘었는 걸 일단 먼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많이 휜 것 같진 않네요. 많이 휘었으면 뒤쪽에다가 산소 불을 대가지고 조금 올려야 되겠죠. 이쪽에 조금 휘어 있네요. 이쪽 부분에 좀 떠가 있죠. 지금 이쪽 면하고 뒤쪽 면 1mm씩 날릴 거고요. 그리고 이쪽 지금 티도 여기가 좀 높아요. 제가 이제 가공하면서 이쪽 면도 좀 쳐낼 거거든요. 그리고 이쪽 홀은 밀링에서 미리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서 용접하고 뚫으면은 불리하기 때문에 먼저 가공을 먼저 한 상태고요. 일단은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잘 닦아갖고 잘 닦아요. 80파이 카타입니다. 자주 쓰는 건데 이 팁이 드라카브 팁입니다. 이 팁. 이것도 괜찮습니다. 3만원. 세 군데 쓸 수 있고요. 삼각 팁인데 자주 쓰는 거예요. 이거는 50파이 정사 카타 3날짜리입니다. 요거는 미쯔비시 팁을 쓰고요. 팁은 꽤 오래 가는 것 같아요.
뒷면을 가공을 했고요. 용접이 뭐 나쁘지 않게 잘 된 것 같네요. 요 작업하고 뒤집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워너 마고 있어. 다리가 요염하네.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50파이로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프렌치 용접하고 또 키가공은 이렇게 용접을 해서 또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어서 이제 요 큰 CNC 선반에 깎아낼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 10파이 스스컷 날장 35짜리 두 개만 좀 주세요. 수고하세요.
위쪽 부분은 가공이 다 됐습니다. 그리고 요 윗부분은 2mm를 날린 거고요. 요 밑에는 이제 1mm를 날리고 가공을 다 한 상태고요. 안에 이제 포켓도 작업이 다 됐습니다. 지금 안에 공차도 가공을 다 했고요. 이제 뒤집어서 옆에 이제 RV 요게 이제 가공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요 이쪽에 파이 쪽에 이제 공차 부위를 가공해야 됩니다. 그리고 뭐 요렇게 이제 면치를 해주면 되겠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가공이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이 작업에서 중요한 거는 이쪽 공차 부위입니다. 47파이 공차 부위인데 왜 그러냐면 제가 요 앞쪽에 가공을 할 때 요 45파이 공차 하면서 요쪽에 38파이는 중요하지 않은데 보링을 했어요. 이렇게 보링을 내린 이유가 요 뒤집었을 때 이쪽에 이제 47파이 부분에 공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38파이 쪽 공차낸 부위에 인디케이터를 내려서 이쪽에 심을 봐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이제 뭐 작업했을 때도 이 홀의 원점에다 두고 작업을 해야 되고요. 그랬을 때 요 45파이 공차와 그리고 작업할 47파이 이쪽 공차가 이제 심이 나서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앞쪽에서는 요 끝쪽에 요쪽에다가 원점을 두고 이렇게 작업을 다 완료한 상태고요. 뒤집었을 때는 심을 봐야 되기 때문에 요쪽 센터의 중심에다가 원점을 두고 이제 인디케이터를 끌고서 이제 원점을 맞추고 작업을 들어가야지 이제 앞과 뒤에 공차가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작업이 완료됐고요. 요 센터의 원점에서 작업을 해서 47파이 공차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홀 가공, 그리고 나머지는 면치를 해서 작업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그 RV도 이렇게 가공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이 제품은 가공이 끝났습니다. 이 45파이 공차와 이 47파이의 공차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 센터에서 작업해야 된다는 거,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나머지는 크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번에 작업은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보고 있노? 뭐 보고 있어?